이어서 하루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최후의 항전도 달려보겠습니다. 음, 방금 거 희한한 패턴이네. 이따가 저게 나와요. 데미지가 부족하면 얘 못 잡으면 번개에 갇힙니다. 딱 알맞게 잡았죠. 그리고 옆에서 어, 옆에 거 생략됐네. 자, 지금은 골드를 최대한 먹어야 되는 시기입니다. 잡을 수 있는 거 최대한 잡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음, 덕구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로켓. 아싸, 골드 떼돈. 자, 이 뒤에 내려오는 로켓은 잡을 수 있는 데미지가 충분하시면 빨리 잡지 마세요. 천천히 잡는 게 오히려 이렇게 이득입니다. 얘는 평타로는 못 잡을 것 같군요. 스킬을 까야겠습니다. 아이고, 스킬 써도 힘들겠네. 어, 상대분 벌써 넉다운 하셨어요. 좀 일찍 퇴근하셨네. 으이짜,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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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잡았어요. 아, 심장 쫄깃해. 야, 이 분 만에 게임이 끝나네. 다음 매치는 과연? 오늘 또 시간이 좀 부족해서 좀 쉬운 게임이었으면 좋겠어요. 이분 아까 뭉치자에서 만났던 것 같은데 사일리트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박치기 시간. 그래서 저 패턴이 나올 때는 쉴드를 쓰지 않고 항상 아껴둬야 됩니다. 여기까지는 평타로 잡힐 것 같아요. 극초반이라서. 어, 얘 잡을 수 있을까? 잡아지면 좋긴 한데 저 공격 강화 아이템 먹고 한번 최대한 딜을 꽂아볼게요. 잡아지겠다.
나이스. 좋은 판단이었어요. 저기 못 잡으면 되게 귀찮거든요. 쟤는 절대 집을 안 가요. 좀 약간 징글징글하다 해야 되나? 아싸. 이걸로 대포 날렸고, 아, 이거 이 단 보스인데 그러고 보니까 이걸로 또 날리고, 얘는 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. 오케이. 노보스. 나이스. 맞고, 아, 아, 잠깐만. 나 이거 맞고 박았는데 안 맞았나봐요. 아, 실수. 이것까지 원래 박치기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뭔가 그림이 이상하게 돼버렸어요. 아, 이건 내가 생각하던 그림이 아닌데. 판이 완전 나가리가 났네요. 에이, 이거 아닌데. 이 각은 피할 수 있는 각도가 아니에요. 잡아질 것 같다. 오케이. 계속 패면은 잡을 수 있... 잠깐만. 지금 얘 잡는 게 문제가 아니네. 아, 쟤는 잡았는데 문제는 이 다음에 지금 보스 패턴입니다. 짧게 말하면요, 지옥이 그려졌습니다. 아, 이거 상대방은 아직 여유가 있을 건데. 아차, 아차차차차차차. 오, 여유 없으시네? 아, 조금만 더 집중할걸. 아, 아깝다, 아까워. 조금만 더 신중하게 무빙을 했으면 지금 그림이 달랐을 건데. 아, 지금 몇 대를 맞은 거야. 아하, 나이스. 다행이다. 기본기가 좀 없으신 분이네요. 다행이다. 아, 사 일이 아니고 오 일이었구나. 일단 다행히 앞선도파는 크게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 아니었습니다.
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 악물고 끝까지 악착같이 버티면은 상대방이 실수해서 금방 이기는 경우도 생겨요. 이렇게. 다음 매치 갈게요. 아, 이거 점수를 못 봤다. 아짜. 초반 치고 조금 안 잡히네요. 점수가 생각 외로 높으신 분일지도. 번개가 떨어지기 전에 미리 딜을 최대한 깔아놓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좀 빠르게 잡아내고 생존의 루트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 패턴 안 좋다. 이렇게 쟤네들을 보내고 쟤네들을 집에 보내고 빠르게 무빙으로 움직여서 쟤네들을 집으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 피했죠? 아, 잠깐만. 아, 나 이거 싫은데. 아, 너넨 좀 안 나오면 안 되니? 오케이. 쉴드. 아, 저 대포 진짜 싫어요. 좋았어. 다 집에 갔어. 나이스. 음, 깔끔하게 잘 피했다. 이거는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뭐? 딴 건 몰라도 저 헬기는 잡아야 돼요. 근데 아마 이 뒤에 로켓이 나올 수도 있어요. 나오네. 자, 쟤네가 일곱 마리 나오고 나면 항상 로켓이 이렇게 나와요. 또 한 번 나오고요. 좀 이렇게 세 번 나오는데 제가 조금 빨리 못 잡아서 폭탄을 세 번 활용을 못했습니다. 지금까지 상으로 보면은 몹이 어느 정도까지는 잡히거든요. 그러면은 높은 매치는 아닐 수도 있어요.
야, 여기서 고민인데 그냥 박을게요. 스킬 하나로 저 화염포를 뚫을 수가 없, 없을 것 같아가지고. 자, 피격 반응으로 날파리는 깔끔하게 털었습니다. 얘를 잡을게요. 어차피 대포는 좀 있으면 집에 갈 거고. 음, 이건 흘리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얘는 먹고. 아, 대포 하나 남긴 게 좀 아쉽습니다. 이 대포가 최대의 난적이죠. 아, 여기 가운데 갇히면 안 되는데. 아, 맞았어. 아, 고민이다. 벽 타고 생존을 노려보려 했는데 이러면은 이건 좀 힘들지. 아, 딱 저 두 개만 있는 상태면은 어떻게든 잡아봤는데, 아이고, 이거 로켓으로 못 잡을 댐지네. 벽타기 해야겠습니다. 이제 저 보스랑 오늘 끝까지 가는 거예요. 버티기는 제 전공이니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한 방 맞았지만 쉴드 있었습니다. 아, 날파리는 좀 에바예요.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아, 잠깐만. 아이, 이렇게 돌려주면 된다 해놓고 맞아버렸네. 야, 여기서 끝나겠다. 이거는 일반인이 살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. 뭐 저도 못 살아요, 마찬가지로. 와, 근데 이걸 어떻게 살고 있다고? 이건 조금 의심해봐야 돼요. 저기를 살아남을 수가 있는 그게 아닌데, 음, 마지막에 시큰드 장치셨구나. 그럼 조금만 버틸 수도 있죠. 어이구, 사천 점 가까이 되시는 분이 잡히셨네요. 빠밤.
일단 사천 점 근처에 있으면은 모두들 오엘리트라고 보는 게 편하더라고요. 이거는 많이 잡으면 오히려 저 날리는 미사일 때문에 귀찮은 패턴이니까 잡을 수 있는 만큼만, 그리고 <clears throat> 생존해 나갈 경로를 확보할 수 있을 만큼만 잡아주는 게 좋아요. 아예 안 잡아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 레이저 나오는 거는 다른 특별한 위협이 없을 땐 그냥 벽을 타면서 위치를 지켜주시면 되고요. 음, 특별한 위협이 나왔네요. 팡 쏘고, 팡 쏘고, 팡 쏘고. 아, 써먹어야 되는데. 이렇게 받고 이렇게 박아야지. 아, 잠깐만. 내 계획은 맞는 거는 없었는데. <laughs> 제 계획은 박는 것까지만 있었는데요. 가운데 게 공격 증가죠. 먹어주고, 잡을 수 있을 만큼 잡아주고. 아, 안 지나가질 것 같아가지고 옆으로 좀 빠졌었는데 내려오는 속도가 안 맞아서 쉴드 쓰고 한번 부딪히고 지나왔습니다. 음... 큰일 났네. 이 패턴이 지나가기 전에 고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거든요. 아, 하필이면 나오는 타이밍이, 총알 나오는 타이밍이 피할 때랑 겹쳤어요. 자, 이제 세컨 주력 제규어로 한번 이 난관을 풀어봅시다. 자, 안전지대를 총알 위치를 미리 확인을 하면서 빠져주세요. 날파리 아니지? 날파리인 것 같은데? 아이, 진짜.
아! 뭐죠 이 버그? 아니 나 시컨즈 썼는데 씨. 진짜. 에헤이. 꼬이네 꼬여. 미사일 쏘는 게 없나? 그럼 그냥 박아요. 가자. 하나, 둘, 셋. 아헤이. 가자 해놓고 맞으러 가버렸네. 뭔가 아까 꼬이면서 그냥 계속 꼬이고 있습니다. 이 보스는 뒤에 적만 없으면 뒤에서 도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쉴드, 아이, 쉴드 안 주니? 쉴드 줄 때가 된 것 같은데 그거 안 주면 섭하죠. 줬네. 아이고, 근데 이거 쉴드가, 아에이, 말하다가 또 맞았다. 쉴드가 잘, 잘못 사용됐어요. 하나, 둘, 셋 피하고. 제발 다음 거 쉴드. 아, 제발이라고 했잖아요. 제발이라고 했으면 좀 도와주시지. 아, 안 도와주네 정말. 아, 갇혔어. <laughs> 아, 방금 쉴드만 좀 잘 풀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. 까비요. 사 승 했던가? 삼 승이던가 사 승이던가. 삼 승이네요. 스킬은 안 쓰고 한 번 더 가고 이 패 하면 마지막 판은 쉴드 쓰겠습니다. 아, 스킬. 다섯 번째 매치 들어갑니다. 어? 아이, 큰일났네. <laughs> 이 친구 비행기 엄청 좋습니다. 오일리트예요. 예전에 한번 이 친구한테도 오일을 한번 샀었는데 그 뒤로 가끔씩 서로 안부를 물으면서 즐겁게 소통하고 있습니다. 아싸. 이게 되게 어려운 패턴인데 좀 초반에 좀 일찍 지나갔네요.
어허, 여기서 몹이 안 잡히면 안 되는데. 에이, 몰라, 다 쏴. 하나는 빠르게 퇴근시켜드렸고 나머지 하나는 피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와, 야, 너무 위험한데? 너무 위험한데? 패턴이? 자, 아이고, 뒤에 대포까지 있다. 이거 안 되겠다. 필살기 써야겠네. 야, 이거 안 되겠다 해놓고 피해버리는 나도 참. 아니, 이러면 쉴드 쓴 의미가 없잖아요. 잘 아껴놓을걸. 잘 피했네, 근데. <laughs> 가끔씩은 제가 해놓고도 감탄할 때가 있어요. 큰일 났습니다. 쉴드를 좀 빠르게 쓴 탓에 쉴드가 지금 사라졌거든요. 이러면 저 세 개 콥터짜리 미사일을 이런 식으로 땡겨서 받고 무빙으로 피하고 이런 식으로 유지해야 됩니다. 쉽죠? 아, 얘 나오면 안 돼. 너는, 너는 진짜 반칙이야. 너까지 나오면 반칙이야. 게임, 게임 밸런스가 뭉개져. 그러지마, 친구야. 오케이, 쉴드. 쉴드에 쉴드. 아주 좋아요. 한 턴 더 벌었어요. 아, 근데 문제는 저 친구를 잡아낼 패턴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헬기만 추가되고 있죠. 이거 헬기 하나 더 나오는 패턴이에요. 아, 나 힘들다 진짜. 음메. 에이, 이거는 좀 선 넘는 패턴이지. <laughs> 그래요, 안 그래요? 오, 거기다가 알파리까지 아주 죽어봐라 미사일이 날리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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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살짝 희망이 있어요?
아, 근데 <clears throat> 방금 거를 제가 잘못했죠. 큰 실수죠, 이건. 얘는 받고. 방금 실드 들어온 거를 잘 썼으면은 이거 그냥 깔끔하게 이겼는데, 근데 이 친구가 페이스를 잃었는지 어째 한 번에 미사일을 엄-, 아니, 비행기가 다 죽었죠. 좋아, 여기서 얘 희생하고, 네, 질 뚫었어요. 지금 희생해서. 아이 참, 비행기가 너무 좋으니까는 세 대가 죽었는데도 하나 가지고 엄청나게 잘 버티네. 나이스, 잡았어요. 어, 좋은 승부였습니다. 오랜만에. 이 친구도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. 이 장치를 들고 한 대로 지금 저기 패턴을 피했다는 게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겁니다. 제가 영어 실력이 좀 안 돼서 번역기 쓸 거예요. <laughs> 이 친구도 저 알아보고 바로 메시지 왔죠? <laughs> 즐겁다고 해주니까 저도 다행이네요. 아이고. I'm always happy with you. Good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오타가 많이 나네.
<laughs> 자, 마지막 매치 갈게요. 저 친구를 다시 만나면 그냥 기권패 할게요. 어? 다른 사람이네? 아마 이 팀이 베트남 팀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랭커들이 많이 있습니다. 현질 많이 하시는 분도 많고. 뭐야 이거, 로켓을 터쳤는데도 못 잡아? 자, 이 로켓은 조금 늦게 터치니까 함대 하나가 잡았죠? 함대가 이렇게 나올 때는 그 다음 함대 여기서 나와요. 맞죠? 잠깐 잠깐 잠깐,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. 아, 실수. 시원하게 맞고. 이거 못 잡으면 좀 귀찮은데 잡았어요. 좋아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다섯 번째 거 못 잡겠는데? 그러면 스킬 써야죠. 저기 못 잡으면 좀 귀찮아요. 그쵸? 피하고. 와, 이거 안 되겠다. 야, 오늘 좀 폼이 좋네요. 피하기 힘들 것 같아 싶어서 스킬 쓰고 지나는데 어떻게 다 피했어요. 아, 잠깐만. 제가 갑자기 무빙을 틀어버리네. 어허이, 조금 안 좋은데요. 네, 사실 좀 많이 안 좋아요. 본체가 이 분 만에 죽었습니다. 뭐 승리 보상은 다 타긴 했는데 일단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저도 즐겁고 상대방도 즐겁죠.
승패를 떠나서 그냥 겨루는 자체가 즐겁습니다. 최후의 항전은. 한 번 밀었고, 두 번 밀 각이 나와야 되는데, 에헤이, 안 나왔어요, 각이. 아이고, 올라가다 죽어버렸고요. 자, 저 보스 교차할 때 이렇게 피해지는 군형이 살짝 있습니다. 근데 조금 빠르게 움직여야 되죠. 이런 식으로요. 아이고, 고고고고고고! 어이, 또 맞았네. 에헤이, 잘 나가다가 실수 연발했죠. 쉴드 끝날 때쯤에 이게 지금 끝날 건데, 에이, 타이밍이 좀 안 좋았습니다. 결국엔 못 피했고요. 자, 음, 마지막 매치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. 네, 오늘 매치 이렇게 종료할게요.